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돌아와서 간략하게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성대모사의 주인공은 바로 스트리머 라디유님이십니다. 네? 라디유님은 여성분이고 톤이 높은데 어떻게 제가 따라하냐고요? 얌마, 어? 지금 날 뭘로 보는 거야? 난 말이야, 여자가 한다는 그 흰둥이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소화를 해낸 사람이야. 어? 그 정도는 일도 아니라고. 그래서 오늘은 한번 라디유님을 성대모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그 누구보다 완벽하게 따라할 자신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했다고 해가지고 막 여러분들 라디유님 방 가서 훅훅 역시 형은 남자였어. 에에에. 형, 형, 나 경매해줘. 형, 형. 라디오 성별 논란 해결. 이런 채팅 다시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라디유님이 아주 순수했던 때부터 봐왔던 사람으로서 당당했는데 라디유님은 네, 레이디가 맞으십니다. 네, 숙녀분이 맞, 맞으세요. 절대 남자가 아니야. 어, 남자일 리가 없어. 누가 봐도 빼박 여자야. 어. 물론 장난하는 건 알겠지만은 혹시나 진심으로 믿는 분들이 계실까봐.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성대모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목을 풀고.
아이고, 이거, 어, 뭐야, 어, 어? 이게 뭐야? 아, 안 돼, 안 돼, 나 버리지 마. 어, 어, 얘들아, 나 버리지 마. 어, 안 돼, 안 돼, 나 버리지 마. 안 돼. 어? 뭐 하는 거예요? 그게 뭐야? 어? 어? 어, 누구누구님, 많은 거 고마워요. 응?
야, 얘 라장났다 이거. 어, 어, 이거 라장났다. 어, 안 돼, 안 돼.
어때? 똑같지 않아? 안 똑같다고? 그럼 다시 한번 보여주겠다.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안 돼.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
어때? 이제 똑같지 않나? <laughs> 어때? 라디유님은 완전 판박이지? 그렇다고 해. 내가 그렇다면 그렇단 거야. 자, 이상입니다. 그럼 안녕.